하나님 아버지, 제가 이 나이가 먹도록 도대체 뭘 하고 살았는지 특기도 없고 무엇 하나 잘하는 것도 잘난 것도 없습니다. 한심합니다. <laughs> 매일 먹고 사는 것에 허덕였고 참 찌질하고 궁성맞고 참 여유도 없이 그렇게 지난 세월입니다. 아직 빚들도 많이 남아있고 하루하루 열심히 살지 않으면 <laughs> 먹고 사는 것도 힘이 든 상황입니다. 도대체 뭘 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. 지금 현재 하는 일이 잘 되는 듯 하다 분위기가 좋지가 않은 듯합니다. 하나님께서 다 인도해 주신 것 알고 있습니다. 불신을 제하소서. 그리고 저에게 지혜를 주십시오. 명철을 주십시오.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하나님, 저 돈 많이 벌어야 됩니다. 저 부산에 우리 무릎신학교 센터 짓고 싶습니다. 하나님 뜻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, 그리고 제가 살아있는 동안 잘 관리하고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맡은 역할을 잘 감당하고 아버지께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.
뭐 해가지고 아버지 돈을 벌까요? 뭐 해서 빨리 빚도 갚고 땅도 사고 해야 되죠. 이젠 솔직히 좀 지치기도 합니다. 공급해 주신 힘이 아니면 버티기도 힘들 것 같습니다. 너무 오랜 시간 벅차게 살아서 그렇습니까? 이제는 지치기도 하고 몸도 마음도 쉽지가 않습니다. 하나님 도와주십시오. 제가 지금 해야 할 바를 물론 우리 무릎신학교에서 열심히 훈련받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만나는 것이 본질이고 우선순위인 거 잘 압니다. 현실의 일상에서 제가 뭘 해야 될지, 저는 또 가장이기도 한데 당면한 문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. 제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하나님 깨우쳐 주십시오. 도와주십시오. 여지껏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항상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것 잘 알고 있기에 지금 이 시간도 하나님을 바라봅니다. 게으르지 않게 하시고 나태하지 않게 하시고 입만 벌리고 있지 않게 하십시오. 마땅히 제가 해야 할 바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. 한번 멋지게 살아봤으면 좋겠습니다. 찌질하게 좀 안 살아봤으면 좋겠습니다. 좀 근사하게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습니다. 몸도 마음도 제 영도 정말 한번 멋져보고 싶습니다. 하나님도 멋지신 분이시지 않습니까? 저도 한번 멋져봤으면 좋겠습니다. 한 번이라도.
이 답답한 심정 강물에 흘려보내렵니다. 아버지께 맡기렵니다. 아버지 받으시고 저에게 평안을 주십시오. 그리고 믿음으로 아버지를 바라보게 하시고 아버지 계획하심과 인도하심을 보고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도와주십시오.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